그리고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하늘의 시선으로 보면 모든 것이 감사다. 문제만 보면 감사는 사라집니다. 성도 여러분, 하늘의 시선으로 봐야 감사가 보입니다. 하늘에서 보면 우리의 인생 어디에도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땅에서는 모든 것이 근심이지만 하늘에서는 감사입니다. 예수님 한 분이면 벌써 우리는 감사 이유를 다 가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면 감사가 회복됩니다. 기도가 감사의 뿌리입니다. 하늘의 시선으로 보면 우리 인생에 감사하지 못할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감사는 좋은 일이 생겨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볼 때만 나옵니다. 이 추수감사 주일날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시선을 받아 오늘 하루만 감사하는 사람이 아니라 365일 감사하는 사람, 감사가 삶이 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